할렐루야. 네, 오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귀한 성령의 감동으로 예배하기 위해서 오신 모든 분들 주의 이름으로 환영을 다시 한번 합니다. 지난 추석 명절 연휴 잘 보내셨습니까? 네, 고맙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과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은혜 많이 받읍시다 하겠습니다. 오늘도 은혜 우리 많이 받읍시다. 은혜 많이 받읍시다. 고맙습니다. 네. 이번 추석 연휴 동안 많이 더우셨죠? 예, 유례없는 이 추석 명절 연휴 폭염 때문에 뭐 기사 보니까 추석이 아니고 하석이다, <laughs> 가을 저녁이 아니고 여름 저녁이다, 뭐 이런 풀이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 서광의 모든 성도님들 주님 안에서 건강하게 또 행복하게 은혜롭게 보내셨기를 바랍니다. 혹시라도 또 추석 명절 연휴 기간 동안 좀 힘드셨던 분들 계셨다면은 이 시간 그거 다 툭툭 다 털어버리시고 다시 주와 함께 일어나셔서 힘차게 달려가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정말 가을이 성큼 다가왔다 생각이 듭니다. 며칠 비가 내리고 또 기온이 내려가면서 정말 가을이 왔구나 생각이 드는데, 여름이 좀 길었던 만큼 가을은 좀 짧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이 멋진 가을을 주의 은혜 가운데에 행복하게 만끽하시길 바랍니다. 근데 이제 좀 비가 좀 많이 와서 남부지방에는 좀 피해가 있다고 하는데요. 피해 입으신 분들도 빨리 회복되시기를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 말씀 제목, 우리에게는 진짜 good news가 있어요입니다. 우리 앞뒤 좌우 한번 같이 해볼까요? 우리에겐 진짜 good news가 있어요. 우리에겐 진짜 good news가 있어요. 예, 이렇게 어색해들 하시네요. <laughs> 우리에게는 진짜 good news가 있어요. 이 말씀 제목 기억하시면서 우리 한번 한번 은혜 나눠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하루가 멀다 하고 사건 사고의 소식들이 막 들려오죠. 그리고 때로는 그 사건 사고가 너무나 충격적인 것이어서 그 안타까운 여운이 우리 뇌리 속에 또 계속 맴돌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이런 일을 반복적으로 이제 겪다 보면은 심리적인 피로감을 느끼거든요. 아유, 또 이런 일이 생겼네.
아, 또 이런 일이 생겼구나. 이런 사고가 또 생겼구나. 그러니까 마음이 막 무거워집니다. 피로감을 느낍니다. 그래서일까요? 어떤 사람들은 이 피로감을 좀 덜어보려고 억지로 좋은 것을 보려고 하거나 또는 미담을 찾아서 읽어보려고 합니다. 그래도 이 세상은 좀 살만한 세상이야, 이런 위로받으려고 어디 좋은 얘기 없나 미담 찾아보기도 합니다. 이런 모습은 그렇게 해서라도 마음을 좀 정화해보고 싶은 어떤 그런 이 땅에 bad news, bad news로 얼룩진 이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 인생의 좀 서글픈 자화상이 아닌가, 음, 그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좋은 소식, good news를 원하죠. 뭐 이를테면은 뭐 경기가 회복되고 있습니다. 물가가 안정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살림살이에 좀 도움이 되는 나라 안과 밖에 이런 소식이 있습니다. 이런 good news. 우리들도 좋아하지 않습니까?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 이런 소식을 듣기를 좋아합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에 있어서 정말 우리가 사모하고 또 귀를 기울여 들어야만 하는 good news는 따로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성경 본문 디모데후서 이 장 팔 절로 십삼 절까지 내용 가운데 이 바울 사도를 통해서요, 그 good news, 복음, 복음, 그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good news를 소유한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그 모습이 어떠한가, 그것을 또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자, good news, 복음을 가진 사람, 우리는 오늘 이 사람의 모습을 살펴보면서 은혜 나누려고 하는데 세 가지의 모습을 한번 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오늘 본문 팔 절 말씀 같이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전한 복음대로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아멘. 내가 전한 복음대로, 바울의 얘기죠. 바울 사도가 내가 복음 전했다, 그 복음대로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 너희가 기억해야 된다. 이 복음, 이 good news를 기억해야 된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진짜 good news를 가진 사람, 그 첫 번째 모습, 그건 뭐냐? Good news, 복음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알고 있는 사람, 기억하는 사람. 복음이란 복음, 그저 단순히 한자풀이 차원에서 뭐 복된 소식, 좋은 소리, 뭐 그런 이미지만 말하는 게 아니겠죠. 그리고 또 이 땅에서의 뭐 입신양명, 부귀영화, 무병장수 그런 복이나 또는 명복이라고도 하는 죽은 뒤에 어떤 복이 있을 것 같다, 그러니까 이 세상 사람들도 바라는 그런 복에 대한 이야기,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썩어 없어질 그런 수많은 헛된 복음, 당장은 그게 복음 같은데 결국 썩어 없어지거든요. 그런 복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원한 복음, 그 능력의 복음이 정말 무엇인지를 오늘 본문 첫 절 디모데후서 이 장 팔 절에서 이 바울 사도의 입을 통해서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 자기의 전 생애를 다 바쳐가지고 이 복음을 선포했던 사람 바울 사도. 바울 사도는 오늘 본문 디모데후서 이 장 팔 절 이 한 절로 복음을 압축을 해서 전해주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압축 복음이에요. 이 디모데후서 이 장 팔 절이. 이 보석 같은 말씀 우리 다시 한 번 더 읽어볼까요? 한 번 더 띄워주세요. 시작. 내가 전한 복음대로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을 해라. 아멘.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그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서 다윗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죄를 위해서, 또 내 죄를 위해서, 여러분과 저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무덤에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분이신 줄 믿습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이 복음을 소유한, 진정 소유한 모든 사람들의 표상이 되는 사람, 오늘 이 바울 사도, 바울 사도. 그렇게 예수 믿는 사람 잡아 죽이려고 쫓아다니다가 자기가 예수를 전하고자 그 생을 다 바친 사람, 백팔십 도 인생이 바뀐 사람, 사도 바울, 바울 사도. 자, 이 바울 사도 통해서 오늘 하나님 선포하시는 것, 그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입니다. 십자가가 있기에 부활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생을 다 바쳐 전한 복음 역시 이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밖에 없었습니다. 나 이것 말고는 전하지 않습니다. 나 이것만 알겠습니다. 진정으로 복음을 소유한 자가 되기 위해서는 good news, 바로 복음이란 것이 다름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분명하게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이것이 유일한 복음이요, 이 외에 다른 복음은 이 세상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 말고 다른 얘기하는 곳은 이단이죠. 사입이죠. 가짜 복음이죠. 사람을 망하게 만드는 패망의 지름길이 됩니다. 오늘 우리 서광의 모든 성도님들, 우리 인생 가운데 진짜 good news가 무엇인가 확실하게 아는 이 복음의 주인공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 진짜 good news를 가진 사람의 모습 두 번째는 인생을 사는 동안, 자, 이 복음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 때문에 고난을 당할 때에 복음의 이 말씀 안에서 자유를 누리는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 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구 절 시작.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니라. 아멘. 복음으로 말미암아, 이 복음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 사건 이거 전하는 것 때문에 내가 죄인처럼 매이는 데까지 고난당했지만 하나님 말씀은 매이지 않는다. 그 말씀, 진리의 말씀은 자유하다. 내가 그 안에 있다. 바울이 우리에게 고백해주고 있는 놀라운 내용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니, 이 복음을 받았다면은 복된 소리, 복된 소식을 내가 받았다면 복되게 살아야 이치에 맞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래야 복된 소식이죠. 복음이죠. 예를 들면은 어떤 사람이 여러분에게 또는 저에게 당신 백억, 백억 복권에 당첨됐습니다. 놀라지 않으시네. <laughs> 백억이라는데. 백억 복권에 당첨됐습니다. 나한테 얘기를 해줬어요. 자, 그 얘기를 내가 들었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 벌써 웃는 분도 계시네. 생각만 해도 기분 좋죠, 그죠? 그럼 그, 그, 그 사람은 이 복권 일 등 당첨자의 복, 일 등 복권 당첨자의 복, 그러니까 복권 당첨금 백억을 당장 저 농협 본점 가서 수령해가지고 내가 그동안 하고 싶었던 걸 마음껏 하면서 집도 사고 차도 사고 대출금도 갚고 뭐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복을 누리며 사는 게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너무나 역설적이게도요, 이 놀라운 good news, 구원의 복음을 가진 바, 이 바울 사도는 이 복음을 위해서 고통을 당하고 죄인처럼 매이기까지 했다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당장 눈앞에 보이고 당장 손안에 쥐어지는 그런 복들만을 복으로 생각을 한다면 바울 사도가 평생 선포한 이 복음은요, 복음이 아니라 차라리 저주에 가깝지 않겠습니까? 사람들이 볼 땐 그러했을 겁니다. 아니, 예수 때문에 핍박당하고 예수 때문에 구금을 당하니까 이 바울이 갇혔거든요. 하지만 바울이 평생 선포하고 순교까지 마다하지 않은 이 복음은 진짜 복음이었습니다. 왜 이렇게 단언할 수가 있느냐? 그 이유는 바로 바울 사도가 죄인처럼 매임을 당했을 때도 그의 마음을 정말 자유롭게 해준 거는 그 당시 사람들이 그토록 두려워하고 부러워했던 로마 시민권. 성경 보면, 사도행전 보면은 이 바울이 로마 시민권 얘기할 때마다 로마의 군병들, 관리들이 두려워해요. 아이고, 우리가 로마 시민권 가진 사람을 어? 우리가 못 살게 굴었네? 이 보복당하면 어떡하지? 이 로마 시민권이 엄청난 권력이 있는 거였거든요. 그런데 이 로마 시민권의 힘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이 이 바울을 자유롭게 했다는 겁니다. 그 마음을, 성도 여러분, 바울 사도를 죄인처럼 메어둔 것은 막강한 로마 제국의 법도 아니고 로마 군병의 완력도 아니었습니다. 우리 예수님을 십자가에 메어둔 것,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에 달리셨을까요? 하나님의 아들로 모든 권능을 갖고 계신 분이 왜 힘없이 십자가에 매달리셨을까요? 우리 예수님 메어둔 것, 그것은 단 하나, 바로 이 땅의 모든 인생들을 진짜 자유케 하시려는 우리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영원한 사랑, 복음 때문이었는 줄 믿습니다. 복음 때문에 바울이, 복음 때문에 우리 예수님께서 참 자유를 주는 복음, 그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사는 중에 애매히 받는 고난이 있어도 복음 안에서, 말씀 안에서 참 자유를 누릴 줄 아는 자가 진짜 복음을 소유한 자죠. 그렇잖아요? 네. 다시 복권 얘기 돌아가서, 어? 자, 내가 일 등 백억에 당첨이 됐어요. 그럼 지금 당장 어떤 힘든 일이 있다 할지라도 어, 나 복권 백억 당첨된 사람이야. 나는 곧 이거 수령해가지고 나는 떵떵거리며 살 거야. 지금 당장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개의치 않잖아요. 그죠?
오늘 우리 서광의 모든 성도님들, 인생을 사는 동안 복음 때문에 고난을 당할 때에 복음의 그 말씀 안에서 자유를 누리는 굿뉴스의 주인공들, 복음의 주인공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 진짜 굿뉴스를 가진 사람의 모습, 그 마지막 셋째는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영원한 구원의 영광을 다 함께 누릴 걸 바라보며 인내하는 사람인데요. 우리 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십 절 시작. 그러므로 내가 택함 받은 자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참음은 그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택함 받은 자들을 위하여서, 주의 모든 백성 성도들 위하여서 모든 걸 참는, 이 고난받는 고통받는 모든 걸 참는 것은 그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받게 해주려고, 나와 함께 그 기쁨을 누리게 하려고, 나 사도 바울, 나 바울 사도는 이 삶의 고통을 인내합니다 고백한다는 것이죠. 기쁨은 나누면 어떻게 됩니까? 배가 되고, 슬픔은 나누면 반이 되고. 그렇습니다. 기쁜 소식은 사람들과 나누면 나눌수록 그 기쁨이 더해지기 마련이죠. 우리 지난 월드컵 때, 이천이 년 월드컵 때 다 길거리 쏟아져 나와가지고 우리 팀이 이겼다, 막 서로가 막 기쁨의 소식 나누고 함께 나누니 막 얼마나 기뻤어요, 그죠? 바울 사도는 자기가 누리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그 놀라운 기쁨을 단 한 사람이라도 더 알았으면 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이 받아 가지게 된 이 복음을 몰라, 바울도 몰랐는데 예수님 만나고 알고 보니 이 복음만큼 귀한 게 없더라. 나는 이 복음 외에는 다 배설물로 여깁니다. 내 지식, 내 학벌, 내 가문, 내 소유, 모든 것 다 배설물처럼 여기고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귀합니다 고백했잖아요. 이 귀한 복음을 사람들과 더 많이 나눠서 그들도 함께 누리는 기쁨과 영광. 그러니까 복음 들은 사람들이 구원의 주님께로 돌아오는 거룩한 영광을 바라볼 줄 아는 그런 사람이 이 바울 사도였습니다. 이 놀라운 기쁨과 영광을 알았기 때문에 장차 올 큰 영광을 생각할 때에 지금 이 현재의 고통은 그 영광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다.
마라톤을 달리는 선수가 이제 저 앞에 결승점이 보입니다. 저 라인이 보여요. 이제 조금만 더 가면 우승입니다. 금메달이에요. 근데 지금 너무 힘들어요. 포기합니까? 아니잖아요. 자, 지금 몇십 미터만 더 가면 결승점이야. 나 지금 죽을 만큼 힘들어. 포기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달립니다. 바울이 그렇다는 거예요. 이렇게 진정으로 복음을 소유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구원의 영광을 모두 함께 누릴 것 바라보면서 삶의 고난에도 인내할 줄 아는 사람이다. 오늘날에도요, 이 복음을 전하는 많은 사람들이 세계 곳곳에 있습니다. 그 기쁨과 영광을 바라보면서 승리의 삶을 살고 있는데요, 한 분을 좀 소개하면서 나누려고 합니다. 존 차오라는 이름의 중국인 목사님이 있어요. 이 목사님은 이십 대에 복음을 접했습니다. 이십 대 청년 시절에. 그리고 예수님을 믿게 됐습니다. 그리고 한 미국인 여성과 결혼을 하고 신학교를 가서 목사가 됐습니다. 아, 이분은 영주권자였기 때문에 미국 시민권 신청을 할 수가 있었어요. 마치 바울이 로마 시민권 예, 그런 것처럼 이분도 미국 시민권 신청할 수가 있었는데, 그 대신에 중국과 그 주변 지역 선교하는 것을 소명으로 받아들였습니다. 내가 받은 복음 전해야겠다. 어느 곳에? 내 본향 중국에, 그 주변 지역 공산권에 하나님 모르는 그 사람들에게 내가 가 전해야겠다. 그 소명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렇게 중국과 미얀마 국경 지역으로 들어가서 열여섯 개 학교를 짓고 빈곤 퇴치 사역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이천십칠 년에 불법 국경 횡단 조직, 그러니까 불법으로 국경 넘어다녔다. 불법 국경 횡단 조직으로 혐의를 받고 억울하게 체포가 됐어요. 아니, 학교 짓고 사람들 빈곤에서 나올 수 있게 도와주고 좋은 일을 했는데 이 중국이 그렇게 혐의를 뒤집어 씌워가지고 체포한 겁니다. 그러니까 전도한다고, 선교한다고, 예수 전한다고 잡아들인 거예요, 중국이. 이천십팔 년에 힘겨운 옥살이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이천이십사 년이 돼서야 석방이 되셨어요, 이분이. 올해 석방이 됐습니다. 한 칠 년 옥살이 한 거죠. 그러니까.
석방된 후에 일상은 중국의 감시와 주변 사람들 냉대, 매일 와서 내가 검사할 거다, 너 뭐 하는지. 중국이. 그 주변 사람들, 저 사람 감옥 갔다 왔대. 마치 창살 없는 감옥과 같은 시간이 지금 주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도 이 존 차오 목사님은 여전히 자기 사역을 지금도 감당하고 있대요. 존 차오라는 한 사람이 왜 이런 길을 선택을 했고, 아니 미국에서 편하게 살 수 있었을 텐데 굳이 왜 이런 길을 선택했고 왜 이런 고통을 당해야 됐는가? 왜일까요? Good news, 복음 때문입니다. 다른 무엇도 아닌 복음 때문에 이 길을 택한 거죠. 존 차오 목사님을 인터뷰한 한 기독교 기관이 그에게 물었습니다. 목사님, 다시 자유를 잃지 않을까 두렵지 않으세요? 어떤 대답이 돌아왔을까요? 자막 한번 볼까요? 주 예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사망의 빚을 다 면해 주셨습니다. 우리에게는 영생과 부활이 있는데 내가 뭐가 두렵겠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아주 옛날도 아니고 올해입니다. 올해. 불과 몇 달 전 얘기예요, 저 얘기가. 지금 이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는 한 분의 얘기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주 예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사망의 빚을 다 면해 주셨습니다. 우리에게는 영생과 부활이 있는데 내가 뭐가 두렵겠습니까? 이것이 여러분과 저의 고백이 되길 소망합니다. 이게 진짜 부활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갖고 있는 사람의 고백입니다. 이분 얼굴이 궁금하시죠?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네, 저분이에요. 네. 지금도 미얀마 쪽에 학교 짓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분 연세가 올해 육십오 세입니다. 예순다섯. 어이구, 나보다 어리네 하는 분도 계실 거고, 나랑 동갑이네 하는 분도 계실 거고. 올해 예순다섯 존차오 목사님, 긴 옥살이 때문에 얻게 된 여러 만성질환이 있다고 해요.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감옥에서. 지인들은 그의 건강을 염려합니다. 그래도 그는 은퇴할 생각이 없어요. 그는 자기의 옥중 시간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감옥에서 나는 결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성령께서 내게 힘을 주십니다. 감옥 안이든 밖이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내 형제와 자매들이 나와 함께 한다는 것을 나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게 자기의 감옥의 시간에 고백인 거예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 옛날 바울 사도를 통해서나 오늘날 존 차오 목사님을 통해서나 똑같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진짜 good news를 가진 사람, 진정으로 복음을 소유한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그 복음을 분명히 알고 복음으로 인해 고난 당해도 그 진리의 말씀 안에서 자유 누리고 하나님께서 이루신 구원의 영광을 확실히 바라보며 인내할 줄 아는 그 사람이 진짜 good news가 있는 사람이다 말씀하십니다. 저는 우리 서광의 모든 성도님들이 이 good news의 주인공 되길 정말 기도합니다. 새벽마다 기도하고 지금도 말씀을 전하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여, 이 말씀이 우리 성도님들 심령에 아로새겨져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복음의 주인공들 다 되게 하옵소서. 성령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본문 마지막 부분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에 바울 사도가 우리 모두에게 전하는 신실한 복음의 마지막 모습이 있는데 이걸 읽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한번 띄워줘 보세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미쁘다 이 말이여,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참으면 또한 함께 왕 노릇할 것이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하실 것이라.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주는 항상 미쁘시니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으시리라. 아멘. 십자가와 부활, 이것이 우리의 복음이다. 우리가 분명히 믿고 나아가면 주께서 함께 하신다. 하지만 우리가 이 복음을 버리면, 부인하면 주께서도 우리 가운데 함께하지 않으신다. 우린 연약하지만 주께서는 신실하시기에 이 약속대로 분명히 행하신다. 그러니 우리 이 good news 가진 사람답게 살아가자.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진짜 good news가 있습니다. 복음. 복음 안에 인내하면서 서나아가는 우리 서광. 존 차오 목사님, 지금 우리와 동시대를 살고 있어요. 지금 이 시간도 그분 사역하고 계십니다. 바로 이와 같이 복음 안에 인내하며 나아가는 우리 서광이 그 영광의 날, 말씀이 보여주고 있는 주와 함께 왕노릇하는 우리 모두가 함께 그 영광의 날, 이것이 허탄한 얘기가 아니라 이것이야말로 복음이구나 분명히 받아들이는 가장 복된 공동체 우리 서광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